안녕하세요. 오늘 보실 분양 상품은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. 분양문의 육팔영사 구구육삼 초역세권 아파트 오목천역 더리브입니다. 오목천역 더리브는 주상복합 아파트로 상업시설을 바로 이용할 수 있는 프리미엄이 있습니다. 오목천역 더리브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준공 예정이며 건축 규모는 지하 삼 층 지상 이십일 층 삼 개동 이백일 세대이며 주차 대수는 아파트 이백오십칠 대 근생 사십 대 업무시설 오 대입니다. 오목천역 더리브는 지티엑스씨 인접으로 강남까지 삼십 분 생활권이며 도보 통학이 가능한 초중 고인접 학세권 프리미엄 아파트입니다. 계약금 오 퍼센트로 입주까지 부담없이 진행할 수 있는 아파트로 좋은 조건으로 분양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며 오목천역 초역세권으로 실거주와 투자를 한 번에 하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청약 일정 알려드릴게요. 특별 공급 구월 십일일, 일반 일 순위 구월 십이일, 일반 이 순위 구월 십삼일, 입주자 추첨 구월 십팔일, 당첨자 발표 구월 십구일이며 서류 접수 및 검수기간 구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육일까지이며 정당 계약은 일 차 시월 사일, 이 차 시월 오일, 삼 차 시월 육일입니다. 영상 시청 후 궁금하시면 바로 문의주세요. 육팔영사 구구육삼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분양 문의는 언제나 부동산 원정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